오늘은 치킨 먹으러 왔습니다. 치킨 요즘에 더우니까 다들 치맥 드시잖아요. 지금 로제 치킨이고 순살입니다. 순살이고 너무 좋은 게 요거랑 같이 세트래요. 세트여서 지금 샐러드랑 나초랑 감자튀김, 감튀랑 그리고 이제 안 먹어본 사람 없다는 소떡소떡 두 개도 같이 주셨어요. 저 로제 치킨 진짜 처음 먹어보거든요. 일단은 치킨을 먹어볼게요. 근데 엄청 커요.
제가 네.
맛있다, 맛있다. 약간 매콤하면서 아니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이게 많이 찍어야 돼. 많이. 엄청 많이. 이렇게, 이렇게. 소스 뭐야? 진짜 맛있어. 이번엔 나초. 근데 감튀도 양이 진짜 많아요. 보이실까? 이렇게 갈비 뜯듯이. 맛있다. 아, 로제 치킨 잘했는데요, 진짜? 왜 이렇게 맛있냐? 바삭바삭해. 솔직히 처음에 그릇이 근데 진짜 크잖아요. 그래서 남을 것 같았는데 이거 두고 어떻게 가. 다 먹어야지. 그리고 소스가 대박이야. 이렇게 듬뿍, 응? 듬뿍 찍어서.
아, 미쳤다. 여름에 더우니까 치맥 진짜 많이 먹잖아요. 끝났다, 끝났어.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? 어머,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. 사장님 짱! 오, 비주얼 끝이야, 끝. 와. 아니, 배불러서 다른 건 남긴다 쳐도 소스는 못 남기겠어. 메인을 먹어야 되는데 이것도 맛있으니까 자꾸 여기에 손이 가네. 이것도 거의 메인급이에요. 진짜 색달라요. 색다른 로제치킨. 소스 무조건 사장님이 수제로 만든. 무조건 와야 됩니다. 건대 입구 쪽 오시면 무조건 와야 돼요. 요것도 지금 양이 어마무시합니다. 어마무시해요. 그리고 진짜 소스 대박. 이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이 소스 진짜 맛보러 오셔야 됩니다. 진짜 이거 표현이 안 되네, 표현이. 어떻게 맛있다고 제가 표현을 할 수가 없네, 표현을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